삼 단원 세 번째 시간이야. 미지수 x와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부등식을 x값의 범위라 해. x는 오보다 작다. x와 오의 크기 비교하는 부등식이지. 이런 것을 x값의 범위라고 한다. x는 마이너스 육 이상이다. x와 마이너스 육의 크기 비교하는 거지. x값의 범위라고 하는 거고, x값의 범위를 나타내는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계산을 해볼 거야. 단 양변을 영으로 나눌 수는 없어. x는 오보다 작다의 양변에 같은 계산해보자. 양변에 사를 더하자. x에 사를 더하고 오에 사를 더한다. 양변에 같은 수 더할 때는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양변에서 육을 빼보자. x에서 육을 빼고 오에서 육을 빼고, 양변에서 같은 수를 뺄 때 부등호 방향 바꾸지 않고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한 다음 칠을 빼자. x에 마이너스 이를 곱한 다음 칠을 빼면 이렇게 되고, 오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십, 거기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십칠 되지. 이때 양변에 음수를 곱하는 계산이 있으니까 부등호의 방향 바꿔야 되겠지. 또 x는 마이너스 육, 또 x는 마이너스 육 이상이다의 양변에 같은 계산해보자. 양변을 마이너스 구로 나눈다. x를 마이너스 구로 나누면 마이너스 구분의 x, 마이너스 육을 마이너스 구로 나누면 삼분의 이. 양변을 음수로 나누는 계산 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야겠고, 양변에서 일을 뺀 다음 팔을 곱하자. x에서 일을 뺀 다음 팔을 곱했고, 마이너스 육에서 일을 빼면 마이너스 칠, 거기에 팔을 곱하면 마이너스 오십육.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는 계산 없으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다음 오를 더하자. x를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오를 더한다. 마이너스 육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이고, 이에 오를 더하면 칠 되겠지? 양변을 음수로 나누는 계산이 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서 적으면 돼. x값의 범위를 나타내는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계산을 해봤어. 이렇게 해보니까 x를 사용한 식과 수의 크기를 비교하는 부등식이 됐거든.
X 더하기 사는 구보다 작다. X 더하기 사와 구의 크기를 비교하는 부등식 됐어. 엑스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엑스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일의 크기를 비교하는 부등식 됐잖아. 이러한 것을 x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라고 해. 이것은 x 더하기 사의 값의 범위 되는 거고, 이것은 엑스 마이너스 육의 값의 범위 되는 거고, 그 다음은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칠의 값의 범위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구분의 x의 값의 범위 되고, 그 다음 팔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의 범위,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x 더하기 오의 값의 범위. X값의 범위라는 말하고 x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라는 말은 다르다는 거 알 수 있겠지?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 이하이다는 삼 엑스와 마이너스 이의 크기를 비교하는 부등식이야. 뭐라고 해? 삼 엑스 값의 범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팔은 십보다 크다는 마이너스 x 더하기 팔의 값의 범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여기까지 잘 이해됐다면 미지수 값의 범위를 이용하여 미지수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를 구할 수 있어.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를 이용해서 칠 엑스 값의 범위 구해보자. 일 단계 미지수가 미지수를 사용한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을 차례대로 구한다. 미지수 x가 칠 엑스로 되기 위한 계산 구할 거야. X에 칠을 곱하면 칠 엑스 되지? 구해놓고 이 단계 미지수 값의 범위를 나타낸 부등식의 양변에 일 단계에서 구한 계산을 차례대로 한다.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 부등식의 양변에 곱하기 칠을 할 거야. X에 칠을 곱하면 칠 엑스, 마이너스 일에 칠을 곱하면 마이너스 칠. 양변에 양수를 곱할 때는 부등호 그대로 사용. 이처럼 나타내면 칠 엑스 값의 범위 구한 게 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이용해서 x 더하기 육의 값의 범위 구해보자. X가 x 더하기 육으로 되기 위한 계산 육을 더하는 거지. 지금 구한 것을 양변에 한다. x에 육을 더하고 마이너스 일에 육을 더하고 양변에 같은 수 더할 때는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의 값의 범위 구하자. x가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로 되기 위한 계산 생각하지? x에 마이너스 사 곱한 다음 오를 더하면 돼. 지금 생각한 계산을 부등식의 양변에 차례대로 하는 거야. x에 마이너스 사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거기에 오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오가 되고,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사, 거기에 오를 더하면 구 되지? 중간에 음수를 곱하는 계산이 있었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꿔주면 돼. x는 삼 이상이다를 이용해서 식의 값의 범위 구해볼 거야. 일 단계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생각해. x에서 일을 뺀 다음 이를 곱하면 돼. 지금 생각한 계산을 양변에 차례대로 한다. x에서 일 빼고 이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삼에서 일을 빼면 이, 이에 이를 곱하면 사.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는 계산 없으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한다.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생각하지? x에 사를 더한 다음 구로 나누면 돼. 생각하고 양변에 차례대로 해줄 거야. x에 사를 더하고 구로 나누면 구분의 x 더하기 사가 되고, 삼에 사를 더하면 칠, 칠을 구로 나누면 구분의 칠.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는 계산 없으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x를 마이너스 육으로 나눈 다음 이를 더하면 돼. 지금 생각한 계산을 양변의 차례대로 하면 좌변은 이렇게 되고, 우변 삼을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를 더하면 이분의 삼 되지. 우변은 이분의 삼 되고, 양변을 음수로 나누는 계산 있잖아. 부등호 방향 바꿔서 적으면 되겠지. 미지수의 값의 범위를 이용하여 미지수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 구해봤어. 이제 미지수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를 이용하여 미지수의 값의 범위 구해볼 거야. 문자 x에 a를 더한 식은 x 더하기 a이고, x 더하기 a에서 a를 뺀 식은 x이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 x에 오를 더한 식은 x 더하기 오고 여기에서 오를 빼면 다시 x가 된다. 이런 거거든. a를 빼는 계산은 a를 더하기 전의 식으로 만든다. 오를 빼는 계산은 오를 더하기 전의 식 x로 만든다. 이런 얘기가 돼. 어떤 계산을 하기 전으로 만드는 계산을 반대 계산이라 하자. 마이너스 오는 더하기 오의 반대 계산이다. 이렇게 말하자는 거지. x에 마이너스 이를 곱한 식은 마이너스 이엑스이지. 이것을 마이너스 이로 나눌 거야. 그러면 x가 되지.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것은 마이너스 이를 곱하기 전의 식으로 만든다. 나누기 마이너스 이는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반대 계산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더하기 a, 마이너스 a, 곱하기 a, 나누기 a의 반대 계산은 차례대로 마이너스 a, 더하기 a, 나누기 a, 곱하기 a이다. 더하기 사의 반대 계산은 마이너스 사이다. 마이너스 사의 반대 계산은 더하기 사이다. 곱하기 사의 반대 계산은 나누기 사이다. 나누기 사의 반대 계산은 곱하기 사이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참고를 하고, x가 x를 사용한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의 반대 계산을 x를 사용한 식에 해볼 거야. 그러면 x를 사용한 식은 x가 된다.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은 더하기 일이잖아. 이것의 반대 계산은 마이너스 일이야. x 더하기 일에 마이너스 일을 하면 x가 된다. x가 x 마이너스 육으로 되기 위한 계산은 마이너스 육이야. 이것의 반대 계산은 더하기 육이거든. 여기에 더하기 육을 하면 x가 된다. x가 마이너스 이엑스로 되기 위한 계산은 곱하기 마이너스 이야. 이것의 반대 계산은 나누기 마이너스 이거든. 여기에 지금 구한 것을 하면 x가 된다. x가 삼분의 x로 되기 위한 계산은 나누기 삼이야. 이것의 반대 계산은 곱하기 삼이거든. 여기에 곱하기 삼을 하면 삼분의 x는 x 되는 거지. 미지수를 사용한 식의 값의 범위를 이용하여 미지수의 값의 범위를 구해 볼 거야. X 더하기 팔은 십보다 크다. 이것은 x 더하기 팔의 값의 범위야.
이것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해볼 거야. 일 단계 미지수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을 구한다. x가 x 더하기 팔로 되기 위한 계산 구하자는 거지. x에 어떤 계산하면 돼? 더하기 팔 하면 되는 거고, 이 단계 일 단계에서 구한 계산의 반대 계산을 구한다. 더하기 팔의 반대 계산은 마이너스 팔이지. 구해놓고 삼 단계 식의 범위를 나타낸 부등식의 양변에 이 단계에서 구한 계산을 한다. 이 부등식의 양변에 마이너스 팔을 한다. 그러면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은 이가 되고 양변에서 같은 수를 뺄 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x값의 범위 구한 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사 엑스는 육 이상일 때 x값의 범위 구해보자. 일 단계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곱하기 마이너스 사야. 이 단계 이것의 반대 계산 나누기 마이너스 사야. 삼 단계 양변에 지금 구한 계산을 한다. 좌변은 x가 될 거고 우변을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될 거고 양변을 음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 바꾸면 된다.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해보자. 미지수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나누기 삼이지. 구하고 반대 계산 구하고 양변에 지금 구한 계산한다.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고 양변에 양수 곱했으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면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미지수의 값의 범위 구한 게 되는 거고, x가 x를 사용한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이 두 가지 이상일 수 있어. x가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되려면 이를 곱하고 육을 뺀다. x가 식으로 되려면 x에 칠을 더하고 마이너스 삼을 곱한다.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x에 오를 더하고 마이너스 사로 나누면 돼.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이 두 가지 이상일 때가 있어. 이럴 때 x값의 범위 구해볼 거야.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의 값의 범위라고 해. x값의 범위 구해보자. x가 x를 사용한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에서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에서 뒤에 있는 계산부터 차례대로 반대 계산을 구하여서 식의 값의 범위를 나타낸 부등식의 양변에 한다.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에서 뒤에 있는 계산부터 요거 말하는 거지? 여기부터 반대 계산 구해. 마이너스 육의 반대 계산은 더하기 육이고 곱하기 이의 반대 계산은 나누기 이야. 이것을 차례대로 해주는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육에 더하기 육을 하면 이엑스가 되고 이엑스를 이로 나누면 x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 사에 육을 더하면 십이 되고 십을 이로 나누면 오가 된다. 이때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누는 계산 없으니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면 되지. 두 번째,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해볼 거야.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에서 뒤에 있는 계산부터 차례대로 반대 계산 구하는 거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의 반대 계산은 나누기 마이너스 삼이고 더하기 칠의 반대 계산은 마이너스 칠이야. 이 계산을 차례대로 양변에 한다. 좌변 먼저 보면 여기 보이는 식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x 더하기 칠 되는 거거든. 그 다음 칠을 빼면 x가 된다. 좌변은 x가 됐고 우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에서 칠을 빼면 마이너스 십이 된다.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꾸지? 부등호 이렇게 사용하면 되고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해보자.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에서 뒤에 있는 계산부터 차례대로 반대 계산을 구한다. 그 다음 양변에 해주면 돼. 좌변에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x 더하기 오가 되거든. 이 다음 오를 빼면 x가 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사를 곱하면 사가 되고 여기에서 오를 빼면 마이너스 일 된다. 양변에 음수를 곱할 때 부등호의 방향 바꿔야 되겠지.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하는 중이야. 식의 값의 범위 이용해서 x값의 범위 구해보자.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먼저 생각해야 돼. X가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육으로 되려면 어떤 계산해야 될까? X를 마이너스 이로 나눈 다음 육을 빼주는 거야. 여기 구한 계산에서 뒤에 있는 계산부터 차례대로 반대 계산 구한다.
그래서 지금 생각한 이 계산을 양변에 해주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x 마이너스 육에 육을 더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x 되고, 마이너스 삼에 육을 더하면 삼이 되고, 양변에 같은 수 더할 때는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그 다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자. 마이너스 이분의 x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x가 되고, 삼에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육 되고, 양변에 음수 곱할 때 부등호 방향 바꾸면 되지. x값의 범위 구해보자. x가 식으로 되기 위한 계산 먼저 생각해야 돼. x가 여기 식으로 되려면 소괄호 안에 있는 식 먼저 보자. x를 이로 나누고 일을 더한 다음 그 다음 마이너스 오를 곱하면 되겠구나 생각해 놓고, 뒤에 있는 계산부터 반대 계산 구하는 거야. 나누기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뭐 이렇게 되겠지? 지금 생각한 계산을 양변에 차례대로 해준다. 좌변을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이분의 x 더하기 일이 되고, 십을 마이너스 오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양변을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 방향 바꾸고 이거 한 거고, 그 다음 양변에서 일을 빼자. 좌변에서 일을 빼면 이분의 x 되고, 우변에서 일을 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 양변에서 같은 수를 뺄 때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고, 양변에 이를 곱하자. 이분의 x는 x가 되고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육 되고, 양변에 양수 곱할 때는 부등호 그대로 사용하면 x값의 범위 구한 게 되지. 차근차근 생각하면서 풀어야 정확한 답 나올 수 있는 거야. 오늘 배운 내용 잘 복습하길 바란다.